유대인들의 지혜서인 탈무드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처음에 동물들을 창조하셨을 때 자신의 모습에 대해 불만을 가진 동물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제일 불만이 많은 동물이 새였습니다. 하나님, 너무 불공평합니다. 이렇게 가느다란 두 다리에 무거운 날개를 두 개씩이나 만들어 주시다니요. 다리를 좀 굵게 만들어 주시든지 날개를 좀 작게 만들어 주시든지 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 두 날개를 활짝 펴고 날아보아라. 날개를 펴고 조금만 움직이니까 몸이 저절로 붕 떠지는 것입니다. 그제서야 큰 날개와 가는 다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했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새에게 있어서 가는 다리가 약점이 아니고 무거운 날개가 짐이 아니듯 그리스도인들에게 악조건이나 고난이 짐이 아닙니다. 다 필요하니까 있는 것입니다. 나중에는 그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어떠한 경우에도 불평하지 말고 오히려 주신 것을 소중하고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고난은 절대로 무익하거나 해로운 것이 아닙니다. 고난을 겪어보지 않으면 영적으로 성숙해지거나 신앙적으로 성장할 수 없습니다. 어느 날 예수님의 제자들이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배가 바다 한가운데 왔을 때 갑자기 큰 바람이 불면서 풍랑과 파도가 몰아치기 시작합니다. 때는 지금 우리 시간으로 새벽 3시에서 6시 사이에 아주 깊은 밤이었습니다. 주변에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죽을 지경이 된 것입니다. 제자들은 평생을 어부로 살아왔던 자신들의 경험과 지식을 총동원해서 노를 저어 보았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제자들은 불안과 좌절과 실망과 낙심에 빠져 힘겹게 노를 젓고 있었습니다. 힘겹게라는 말의 원문의 뜻은 고문을 당한다는 뜻입니다. 고문을 당하게 되면 자기 뜻대로 자기 의지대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완전한 무기력, 무능력의 상태가 되어 결국은 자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 평생을 이 바다에서 살아온 사람들입니다. 이 환경에 익숙한 사람들입니다. 바다에 대해, 풍랑에 대해 너무 잘 압니다. 이 정도면 배가 뒤집어지고 죽는 상황입니다. 그런데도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필사적으로 노를 젓고 있습니다. 당시의 제자들의 모습이 바로 오늘 고해와 같은 세상에서 나 자신의 연약함을 뼈저리게 절감하면서 여러 가지 환난의 세파와 싸우며 힘겨운 인생의 노를 저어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왜 이런 어려운 고통과 시련을 겪어야 합니까? 문제는 그들을 재촉해서 바다로 보내신 분이 예수님이셨다는 것입니다.
참 이상한 일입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모든 것을 아시는 예수님께서 왜 그 위험한 시간에 그 위험한 곳으로 제자들을 보내셨겠습니까? 그 이유는 본문 바로 앞에 사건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바로 몇 시간 전에 제자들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합니다. 이 기적을 체험한 제자들과 군중들은 흥분하기 시작합니다. 이분이면 아무리 심한 흉년이 와도 우리의 식량 문제는 넉넉히 해결하실 수 있을 것이다. 이런 분이라면 우리 민족을 로마의 압제로부터 해방시킬 수 있을 것이다. 옛날 다윗의 왕국, 솔로몬의 왕국과 같이 모든 것이 풍족한 메시아의 나라가 곧 올 것이다 라고 기대하며 마음이 부풀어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본 군중들은 억지로 예수님을 왕으로 추대하려고 했고, 제자들도 예수님이 왕이 된 후의 일을 상상하며 누가 예수님 우편에 앉고 좌편에 앉을 것이냐 하는 문제로 마음이 부풀어 서로 갈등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주님께서 원하신 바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왕으로 오신 분이 아닙니다. 빵 문제나 질병 문제 같은 육체적인 문제나 해결해 주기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닙니다. 제자들의 그 오해에서 오는 잘못된 기대, 세속적인 영광에 대한 욕망, 그 꿈에서 깨워야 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신 즉시 제자들을 재촉해서 배에 태워 바다로 보내시고 무리들을 피해 산으로 기도하러 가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잊지 마십시오. 주님을 믿고 따르는 신앙의 길은 세상에서 부귀영화를 누리는 길이 아닙니다. 신앙의 길은 세상적인 만족과 기쁨을 다 포기하는 길이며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부정하며 가야 하는 좁은 길입니다. 제자들이 평생 동안 살아왔던 바다 한가운데서 자신들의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인정했던 것처럼 내 경험도 부정하고 지혜와 지식도 다 부정하고 다른 사람들의 도움도 의지하지 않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심령이 가난해지는 길입니다. 그 진리를 가르치시기 위해서 주님은 사랑하시는 제자들이 바다 한가운데서 풍파 만나 죽을 고생할 것을 뻔히 아시면서 그 고난의 현장으로 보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난당할 때 두려워하거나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주님께서 모든 것을 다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바람이 거스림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주님께서 보셨다고 말씀했습니다. 보셨다는 말의 원문의 뜻은 집중해서 주시하셨다는 뜻입니다. 주님은 바다 한가운데서 힘겹게 고문을 당하듯이 노젓느라 애쓰는 제자들의 모습을 처음부터 집중해서 주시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는 때를 맞춰 주님은 바다를 걸어서 제자들에게로 가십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물 위로 걸어오시는 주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유령인 줄 알고 혼비백산해서 두려워 떨며 소리를 질렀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풍랑도 무서워 죽을 지경인데 어둠 속에 희끄무레한 귀신까지 나타났으니 혼비백산할 수밖에 더 있겠습니까? 제자들은 풍랑을 만나 죽을 지경이 되자 마음이 둔해져서 바로 몇 시간 전에 목격한 그 엄청난 오병이어의 기적을 까맣게 잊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물 위로 걸으시는 주님의 능력을 믿지 못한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바랄 수 없는 시간에, 바랄 수 없는 장소에, 바랄 수 없는 방법으로 오고 계셨습니다. 절대로 잊지 마십시오. 어떠한 어려운 순간에도 마음이 둔해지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믿지 못하면 마음이 둔해집니다. 세상 욕심에 사로잡히면 마음이 둔해집니다. 육체의 정욕에 빠져 살면 마음이 둔해집니다. 주님은 역사와 우주 만물의 창조주이시며 주관자이십니다. 그분에게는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특별히 중요한 것은 그분이 내 사정을 잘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알고 계실 뿐만 아니라 항상 주시하며 지켜보고 계십니다. 주님은 우리의 고독과 절망과 좌절과 눈물을 다 보고 계시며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 속에서 얼마나 허우적거리며 괴로워하고 안타까워하며 몸부림치고 있는지 다 보고 계십니다. 다 알고 계시고 보고 계시다가 꼭 필요한 시간에 찾아오십니다. 찾아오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아직도 풍랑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풍랑은 생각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안심하라는 것입니다. 풍랑이 멎었으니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아직은 풍랑 속에 있지만, 풍랑이 너희를 삼키려 하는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 있지만 내가 너희를 보고 있고 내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안심하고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고 주님께서 배에 오르자 그때서야 바람이 그쳤습니다. 이제 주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그들은 안심입니다. 풍랑이야 있건 없건 상관없습니다. 주님께서만 함께 하시면 이제는 아무 걱정 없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우리보다 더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 주님께서 우리를 항상 보고 계시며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지금까지 나에게 베풀어 주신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항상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두려워하거나 절망하지 않고 주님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날이 갈수록 참으로 어려운 인생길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주님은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신다는 사실, 또 하나는 이 고통을 통하여 주님의 선하신 뜻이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주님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어떤 상황과 형편 속에서도 늘 주님 주시는 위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풍성히 넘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